왕자 인역의 선한국입니다. 다들 오늘 공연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동화나라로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 덕분에 오늘 난쟁이들 공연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물론 난쟁이들은 어제 개막했지만 저희는 모두 오늘 첫 공연이었는데요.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오늘 멋지게 첫 공연을 올린 배우들이 잠시 관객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럼 먼저 유현석 배우님, 예, 여기 써져 있는 대로, 아, 제가 먼저 할까요?
나부터? 아, 아, 아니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예. 예.
어, 뭘 하면 되는 거죠? 첫공 인사.
예.
네.
처음 해보시죠?
아, 네, 첫공 인사는 처음인데 마이크가 켜져 있나요 지금?
네.
어, 다 들리시겠죠?
네.
어, 첫공 인사는 처음 해보는데 어, 제가 왜 여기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난쟁이들, 난쟁이들 어, 정말 피디님과 처음 미팅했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 어, 그렇게까지 힘든 공연은 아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 정말 힘들었고요. <laughs> 여러분들 오늘 처음 만나기까지 어, 정말 많은 노력을 했는데 어, 저희 우선 저를 이거 막공 인사처럼 되네? 이게, 이게 저를 선택해 주신 어, 랑에 너무 감사하고 어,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웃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감동 주셔서 감사하고 같이 해주신 배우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저희 연출님이 말씀하신 게 있는데 어, 난쟁이들은 어, 위험에 빠질 수 있는 극이니까 중심을 잘 잡고 가야 된다고 하셨는데 어, 처음 공연과 마지막 공연이 어, 많이 다르지 않게 아 다르지 않게 아 다른 조금 나아지겠죠.
아, 그죠.
어, 깊어지지만 어, 중심축을 가지고 열심히 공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많이 웃어주셔서 그리고 감동해주셔서 어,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빙력, 빙력의.
네, 안녕하세요. 빈 역할의 정우영입니다. 어, 처음에 이게 작품 연락을 주셨을 때 어, 조금 고민을 했었어요. 약간 제가 과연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좀 컸었는데 와이프랑 같이 얘기를 하다가 제 딸이 갑자기 저를 보고 웃더라고요. 근데 그 순간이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라는 사람이 지금 이 행복감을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저의 행복을 공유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작품은 너무나 행복한 작품이거든요. 어, 현성이 말대로 재밌게 앞으로 더 공연하고 행복하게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이 층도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인어공주 역의 정우연 배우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우연입니다. 어, 제가 난쟁이들 정말 참 사랑하는데요. 음, 이번에 다시 돌아오게 됐을 때 일단 너무 행복했고요. 어, 그리고 이번엔 정말 찰리를 위한 행복이 뭘까? 어떻게 하면 정말 찰리를 위해 어, 찰리가 행복해진다는 게 뭘까 하면서 되게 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어, 많은 고민을 또 새로 하면서 다시 찾아뵙게 되었고요. 어, 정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품 계속 계속 행복하게 사랑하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백설공주 역의 안상은 배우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설공주 역의 안상은입니다. 난쟁이들에 네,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진짜 <laughs> 너무 영광이었고 전 좀 소름이 많이 돋았었는데 그 마음이 막공 때까지 계속 유지될 수 있게 열심히 하고 어, 저희 배우들 다 한겨울에도 땀이 뻘뻘 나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아프지 마시고 일월 이십일일까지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이제 왕자 이와 신데렐라 역할의 남민우 배우가.
안녕 언니들. 동생 왔어. 어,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예, 저한테도 아주 큰 도전이었고요. 예, 뭐 아무쪼록 많은 사랑 앞으로도 부탁드리고, 저는 제가 너무 사랑했던 이 공연을 하게 돼서 이제 여한이 없습니다. 아, 여한이 있습니다.
너 어디 가?
그러네요. 아니요, 앞으로도 다른 것 하게 해주시고, 네, 아무튼 앞으로도 잘 부탁해.
예, 다음은 왕자 삼의 이건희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왕자삼의 이건희입니다. 네, 사실 저번 시즌에도 오디션을 봤는데 어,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번 시즌에 오디션 보고 그 떨어진 이유를 찾았는데요. 이번 시즌에 제가 한 살이 한 삼십 킬로그램 쪄가지고 아주 보기 좋다면서 뽑아주셔가지고 제 의상은 다 새 겁니다. 일단 앞으로 난쟁이들은 저 계속 써주실 것 같아요. <laughs> 제 바람을 말씀해 보면서, 아, 네. 그래서 이제 뭐 공연 끝날 때까지 저는 어, 살 빠지지 아니하고 열심히 유지하면서 열심히 건강하게 끝까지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가장 고생해주신 이제 왕자 일 역할의
가자고 할 거. 자, 그거 감사했습니다.
선한국 배우님. 예.
예, 안녕하세요, 선한국입니다. 어, 난쟁이들 다시 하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요. 여러분 이렇게 가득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동안 난쟁이들을
난, 난중이들이 아니고 난쟁이들입니다.
난중일기요?
예.
난쟁이들을 사랑해 주신 만큼 더 많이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기대하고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예.
아, 네, 뭐 저희가 저희가 오늘 첫 공연이라 어, 많이 부족하셨 부족했던 부분도 있고 보셨던 분들은 어, 아쉬운 부분도 있을 테지만 저희가 이제 한 해 한 해 더 깊어지면서 완벽하게 언제 오셔도 재밌을 수 있게 어, 열심히 공연하고 있을 테니까 어, 조금 적적하시거나 아니면 행복한 기운을 느끼고 싶을 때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난쟁이들은 음악 주세요.
야, 그런 게 없어.
아니요.
아, 이게 있어?
Happy happy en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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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happy ending.